안녕하십니까. 영주방송의 조규호입니다. 그런 풍기 집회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또 이 방송을 한번 드린 일이 있죠. 긴 가뭄 끝에, 긴 가뭄 끝에 모처럼 어제부터 오늘까지 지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일곱 시까지 영주지방에 사십구 밀리미터 정도 내렸다는 예보를 받았습니다. 오늘 열 시부터 행사는 가끔 오는 비지만은 어떨 때 한순간은 억수같이 쏟아지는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이런 빗속에서 제가 아는 영주의 오늘 행사는 두 가지가 있고 중앙에 큰 행사가 하나 있네요. 음. 그 하나는 풍기의 중앙선 복선화 주민 집회이고, 또 하나는 에, 조금 후 열 시 사십 분부터 장욱현 영주시장이 언론인 초청 기자간담회를 한답니다. 또 하나는 자유한국당 당대표를, 당대표하고 최고위원을 중앙에서는 뽑는다는 그런 내용이고, 어, 여기는 관련 인사가 있기에 내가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 이 행사에 수익 둘러보니까 선출직으로는 유일하게 참석하신 분이 박성만 도의원이 참석을 했고, 서동석 풍기농협협동조합장님이 참석을 했습니다. 야, 부엌에 가서 들으면은 며느리 말이 옳고 옳은 것 같고, 방에 가 들으면은 시어머니 말이 옳은 것 같다는 그런 옛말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며칠 전에도 이 방송을 한번 보낸 적이 있습니다만은, 풍기 주민들이 주장하는 데는 상당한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당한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관청이나 주관부서에서는 버릴 문제가 아니고 적극 검토해서 고칠 수 있는 것은 고치고 밝힐 수 있는 것은 밝혀나가는 게 안 좋겠나. 이 중앙선 복선화 문제에 풍기 주민들은, 풍기의 주민들은 이 억수 같은 비를 맞으면서도 이 장대 빗속을 헤치면서 나는 할 말이 있다고 비를 노베기, 노베기 하면서 이렇게 나섰는데, 다 같은 줄 중앙선로인데 다 같은 영주고 풍기인데 영주는 잘 수용하고 있는지 별 동향이 없어서 제가 한번 물어봅니다. 주민들의 주장 속에서도 나온 말이지만은 지금, 지금 이것이 확정이 되면은 천추만대, 천추만대 고칠 수 없는 일이 되고 조금, 조금 늦더라도 주민들하고 같이 이렇게 의견을 규합해서 좀 바꾸고 변경할 수 있는 것을 서로 어? 얘기를 해서 이 현장에다가 반영을 한다면은 그래도 왕창 바꾸지는 못할지언정 주민의 불편을 다소 줄일 수는 있고 후일 자손들에게 할 말은 있지 않겠나 한다고 했습니다. 풍기는 이렇게 복잡하고 돌아가고 있는데 영주는 영주는 그냥 알아서 그냥 알아서 아 그거 돈 많이 들고 지금 변경하기 어려울 거야 하고 그냥 그렇게 영주는 수용한다는 여론이 지배적이라는 것입니까? 저도 지금부터 그 추이와 여론, 주민들의 여론을 사비사비 사비사비 살펴보도록 하면서 오늘 풍기 주민들이 하는 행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기, 읍민, 선배님들, 후배님들, 풍기 발전을 위해 힘을 보태주십시오. 우리는 외칩니다. 주민의견 무시한 뚝방철길 반대한다! 반대한다! 평화로운 우리 마을 뚝방장벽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조망권 가로막는 뚝방장벽 남북통로 개선하라! 개선하라! 풍기발전 가로막는 뚝방철로 철폐하라! 철폐하라! 주민의견 무시한 철도공사 자자선손 원망한다! 원망한다! 다음은 저희가 지금까지 어, 저기 진행해온 경과보고를 하겠습니다. 경과보고는 서부 삼리 운영위원장이신 이기섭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우중에도 집회를 하게 된 이유를 하나하나 얘기 드리겠습니다. 어, 수년 전부터 중앙선 복선화를 한다고 정부에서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사, 오 년 전에 벌써 토지 보상 대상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암암리에 조사를 해서 동의서를 다 받고 처리를 하고, 또 형식적으로 공청회, 형식적으로 신문 광고 같은 거, 그렇게 하고 실질적으로 피해를 보는 풍기 읍민이나 서부 삼리 주민이나 여기 서부 일, 이 주민한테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한 건 없어요. 단지 뭐라고 했냐면 중앙선 복선화가 되면 여기서 서울까지 한 시간 내에 간다. 주민들은 너무나 좋죠. 한 시간 내에 가니까. 이 내용도 모르고 한 시간 내에 가는 것만 좋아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교량화를 하는 거로 주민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을 내막적으로 보면 교량화는 아니고 전부 다 저 흙으로 뚝방길을 갖다 십 미터 가량 쌓아올립니다. 지금 보세요. 여기 서부 일, 이 여기 보면 이 옛날 일제시대 때 이걸 흙을 쌓아 올려가지고 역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을에 보면 쑥쑥 들어갔지요. 저기를 다시 싼다 그러면 저 주민들은 뭐 하는 겁니까? 여기 주민들은 뭐 하는 거예요? 뒤에 서부 삼리 주민들은 뭐 하는 겁니까? 이와 같이 주민들의 의견을 하나도 반영 안 하고 임의로 설계를 해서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 저희들이 나중에 이걸 알았어요. 알아서 왜 그렇게 하느냐고 하니까 전부 이유가, 아, 이거는 예산이 많이 들어 안 된다. 이거는 이 철도 여기는 사 차선이 가기 때문에 역 주변에는 뚝방으로 흙으로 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논란을 저 논리를 폈습니다. 그리고 철로 안 된다는 그 뚝방을 해야 된다는 이유를 교량 높이는 십일 미터 혹은 버스가 지나가는 사 점 오 미터 이상 해야만이 교량을 할 수 있다라고 계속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면밀히 우리가 분석하고 검, 검토한 결과 우리가 추진위원들이 양평, 매곡, 천안, 아산역 이런 데 답사를 했습니다. 답사를 하니까 거기에는 삼 미터 되는 데도 있어요. 삼 미터 되는 데도 있어요. 또 십이 미터 안 되는 데도 있어요. 또 그렇게 라면도라고 이 건물처럼 이렇게 하는 그런 식으로 하는 데가 있었어요. 이러니까 전부 다 거짓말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뚝방 여기는 여원 구체적으로 얘기하니까 어떤 얘기하냐면 여러분들 어, 일본말이 포인트라는 거 알죠? 포인트. 철로 이렇게 지나가면 차를 이렇게 이쪽으로 반대로 보내고 이쪽으로 보내고 하는 포인트. 그게 분기기랍니다. 분기기. 분기기에서부터 이십 미터까지는 흙으로 해야 된대요. 그러면 좋다는 거예요. 이십 미터 흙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십 미터 전에는 뚝방을 갖다가 교량하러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오백 미터 뚝방으로 할 것을 그때 이백사십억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니까 그게 이백사십 미터 돼요. 오백 미터에서 이백사십 미터 뚫는 겁니다. 포인트 그 사이가. 그러면 예산이 백억 내지 백이십억이면 되는 겁니다. 이와 자꾸 거짓말만 하는 거예요. 거짓말만. 자꾸 속이는 거예요. 주민들을. 주민들은 내용도 모르고 계속 여기 서울로 가는 거 한 시간 되면 간다. 이것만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통부, 국토교통부, 또 철도 한국시설공단, 그 다음에 강원본부, 그 다음에 영주에 있는 영주 지부, 그리고 또 대림건설 사업청, 영주시장님, 국회의원님 다 찾아다니면서 이걸 얘기했더니 그 와중에 중간중간에 맥이 다 끊겼어요. 전달이 다 안 됐어, 전달이. 우리의 의견을 그렇게 했으면 전달해서 나중에는 대통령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광화문에 또 대통령 인수위원회 거기도 찾아갔어요. 거기 찾아가서 민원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도청에 가서 또 민원도 넣었습니다. 이래서 이제 하나하나 알게 돼서 지난번에 얘기가 아 이제는 그 어떤 거냐면 여기 굴다리 여기서 똑바로 가는 거기에는 어 사람이 타도록 해야 되겠다. 자, 보시해 보세요. 이 여기서 차는 사람 탈 수 있는데 저쪽 건너서 차 못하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했는 거이 저쪽에서 차를 타겠다고 타도록 검토하겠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그 순환통로 사이에 있는 그 교촌서 내려오는 그 길을 갖다가 사람 다니도록 우리 지금 굴다리만한 그런 길을 내주는데 검토하겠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저 송진호 씨 댁인데 그쪽 밑으로는 거기는 사 차선으로 검토하겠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아직도요. 왜?
교량화를 하고 남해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여태까지 칠십오 년 동안 그 백 년에 가까운 서부 삼리 주민들이, 여기도 서부 일, 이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무슨 피해냐? 보세요. 현황이 이렇지 않습니까? 발전이 안 돼요. 여기 인삼 축제한다고 하는데 축제하는데 여기에 교량화로 하면 밑에 속에 그늘이 져가지고 속에서 장도 볼 수 있습니다. 오일장도 보고 인삼축제도 하고 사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차량도 되고 주차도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데 이런 거를 전부 다 거부하고 안 되는 것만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모인 겁니다. 여기서 그 사이에 저희들이 여태까지 활동한 사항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날 풍기역 군의 교량화 및 통로박스 설치 구간을 민원 일 차였습니다. 였고, 그 다음에 영주시와, 영주시에서 한국철도공, 어, 시설공단에 거기서 이제 검토를 요청했고요. 그 다음에 주민, 저, 삼공구 현장 사무소에 우리 의견을 갖다가 보냈습니다. 그 삼월 십삼일 날. 또 서부 삼리 철도대책 현수막 일곱 개를 또 설치했어요. 따라서 거기 인상 농력도 농력 앞에 하고 또 설치를 현수막을 설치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주민들이 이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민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 하면 안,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통해서 풍기 시민 전부 다 이제 자꾸 시위 집회를 자꾸 해야 돼, 될 때까지. 그 다음에 풍기역 군의 교량화 및 통로박스 설치를 이 차로 접수시켰습니다. 그리고 서부 삼리 비상대책 기획재정부 여기다 민원 신청을 또 올렸습니다. 다음에 또 철도대책위원회 영주시장을 면담했습니다. 그게 사월 오일입니다. 그리고 서부 삼리 어, 비상대책위원회가 국토교통부에 가서 민원을 신청했습니다. 다음에 철도대책위원회 양평, 천안, 아산역을 사월 십칠일 방문을 했습니다. 현장 방문하고 같이 그 사업장과 같이 가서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서부 삼리 마을회관에 시설철도공단에서 와서 어, 설명을 했습니다. 주민 설명한 겁니다. 전에도 이것에 대해서 주민 설명이 됐지 공청회 한 적은 없어요. 이걸 갖다 할 때 구체적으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공청회 일일에서 한다라고 알려야 되는데 그냥 공청회 한다고 말로만 붙여놓고는 주민들 하나도 모르게 그냥 한 겁니다. 그 다음에 통로 박스, 도시계획 도로 이거 설치하는 시에다 건의해가지고 지금 현재 지난 유월 달에 세 군데 도시계획 선을 갖다 다시 그었습니다. 시청에서. 그 다음에 국민권익위원회에 진정서를 접수했습니다. 거기에 서울 광화문에 갔었습니다. 그게 오월 십이일 날 갔었습니다. 풍기역군의 교량화 통로박스 설치를 위한 국토교통부에 가서 협의를 했습니다. 다음에 케이비에스 해당 사안 이야기에 사연을 제보해가지고 지난 유월 이십팔일 날 와서 현장 취재에 갔습니다.
그 다음에 최교일 의원님 면담했더니 시장님하고 국회의원님하고 서로 교통이 안 됐어요. 내용을 서로 잘 몰라요. 그래서 다시 그 국회의원이 시장님과 함께 날짜를 정해서 면담하고 대책을 추진하는 것을 의논해 보겠다고 우리 통보해 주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직도 소식이 없습니다. 서부 삼리 반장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예, 이 건에 대해서입니다. 서부 삼리 철도대책위원회 국토교통부의 손종복 담당관을 만났더니 담당관 역시 전에 제일 처음에 설계했는 그에서 그 고루한 생각이 벗어나지 못해요. 꼭 거기에서 주장하는 게 뭐냐면 꼭 뭐냐면 예산이 많이 드는데 예산 많이 들면 기재부에 가서 신청해야 되는데 예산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통부의 국토교통부에서는 여기도 해달라 저기도 해달라 저기도 해달라 이러니까 이 골치 아픈 거예요. 그리고 기재부에 올라가면 당신네들 수시로 여기 해달라 저기 해달라 돈 해달라 하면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치 아파가지고 안 한다는 거예요. 이게요. 생각이 한번 고라졌어요. 이 어느 어느 동네 가도 도시에 여기 차량이 철도 타는데 남북에서 타지 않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 타잖아요. 이 현황을 알지도 못하고 무조건 전에 했는 그대로 주장하고 고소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권익위원회 철도공사 시설본부 또 김성기 과장을 찾아서 또 면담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광화문 일번지 같은 안제 아까 얘기 드렸죠. 그 다음에 풍기읍 삼 개 단체 대책위원회를 또 개최를 올 유월 이십오일 했습니다. 영주방송 서부삼리 마을회관 와가지고 방문을 취재해갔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육일 날 풍기 전구간 철도흡기 성토 반대 집회 협조 공문을 보내고 또 오늘 여기를 위해서 이십팔 일 날 또 홍성진 그 시설공단 관리 차장을 만나고 거기에서 부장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이십팔 일 날 그 부장이 예 설명하는데 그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철도 교량을 해달라 그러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파절했지 않습니까? 이거 옛날처럼 원상복귀 하라는 거예요. 원상복귀하면 여기가 지금 한 이 미터 오십 이게 올라왔어요. 저 땅하고 저 땅하고 보면 보세요 한번. 이 미터 오십 올라왔죠. 거기서 다리를 놔야 되는데 철도 여기 선, 철도 선상 거기서 다리를 놓는 걸 계산했어요. 세상에 이런 멍청한 분이 어디 있어요? 네? 다리를 왜 철길 위에서 다리를 놓습니까? 여기서 밑에서부터 놔야죠. 여기 속 들어갔는데 밑에서 놔야 될 거 아닙니까? 거기서 다리를 놔야 되지. 왜 철로 위에서 다리를 놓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맞죠? 그래서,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하니까 뭐냐면, 여기서부터 남현적으로 하면 이 미터 오십 세면을 한대요. 그러니까 여기 이 미터 오십을 빼놓고, 그냥 거기서부터 이 미터 오십 세면, 그럼 사 미터 오십 흙을 올리는데, 그럼 이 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다닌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이 미터 오십을 빼면 이 미터, 사 미터 오십이 넉넉하게 버스 한 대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주장을. 에? 시설공단의 부장이란 분, 영주 지부장이라는 사람이 그런 주장을 하는 게요. 거짓말로 보고하는 게 거짓말로요. 주민들 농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집회 신고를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영주경찰서에 집회 신고해서 오늘 이것을 대대적으로 풍기 읍민에게 알려야겠다. 그리고 관계기관에 알려야겠다. 그리고 이걸 꼭히 반영해서 교량화해야겠다는 겁니다. 최소한으로 번지 제키는 분기기, 분기기 사이를 갖다가 교량화해야 되는 겁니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백억 정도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해야죠. 교량화 해야죠. 예, 해야 됩니다.
주민의견 무시한 철도공사 재설계할 것을 요구하며 다음같이 외칩니다. 하나, 주민의견 무시한 뚝방철길 반대한다! 반대한다! 하나, 평화로운 우리 마을 뚝방장벽 웬 말이냐? 웬 말이냐? 하나, 조망권 가로막는 뚝방장벽 남북통로 개설하라! 개설하라! 하나, 베를린 장벽도 무너졌다. 붕괴장벽 웬 말이냐? 웬 말이냐? 하나, 뚝방철길 풍기읍민 다 죽는다! 다 죽는다! 하나, 풍기발전 가로막는 뚝방철로 철폐하라! 철폐하라! 주민 하나, 주민 의견 무시한 철도공사 자자손손 원망한다! 원망한다! 하나, 철, 고공철길 결사반대 교량철길 건설하라! 건설하라!
나좀요, 나좀. 잠깐만 계세요. 네, 네, 네. 네. 쌀 가지러 갔어요. 쌀. 쌀 가지러 갔어요.
보세요.
우리는 풍기천도 역사 구간을 돌아와 건설토록 다 같이 힘을 모읍시다. 풍기천도.